안녕하세요. 활발이의 밝은 유튜브 채널입니다. 아이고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늘은 제가 진짜 저번 주 금요일날에 이모, 이모께서 크, 크리스마스 선물로 해주신 힐리스가 드디어 왔습니다. 힐리스가. 자, 힐, 이건 힐리스가 힐리스 아무튼 드디어 한 칠, 일, 어, 한 일주일, 일, 이틀 만에 왔어요. 오! 네. 이렇게 제가 교회 갔던 사이에 왔는데, 일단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눈 아파, 너무 좋아. 자, 뜯어보도록 할게요. 뜬, 뜬. 어, 어, 양말은 뭐지? 아, 오, 이거. 와, 대박. 와, 대박. 와, 대박. 아, 심심, 좋아요. 제가 원하던 그 힐리스. 이거, 그거, 근데 제가 진짜 원하던 건 그거 바퀴를 빼고 할 수 있는 거였거든요. 와, 대박. 제가 일단 탄 영상도 찍어드릴게요. 일단 제가 한번 신어보도록 할게요. 오, 대박, 피. 와, 진짜 완전 좋다. 진짜 제가 사달라고 졸랐던 그 힐리스가 왔어. 잠깐만요. 종이 빼고 신어보도록 할게요. 잠깐만요.
씻어.
어?
이렇게 코 씻어서 이거 할게. 뭐지?
어, 신발 이렇게 이쁘게 입어.
죽이야 다 죽어.
와, 진짜.
근데 이렇게 이쁘냐?
이렇게 신고, 이걸 꽉 조여서 하랬거든요.
원래 근데 너네 발 엄청 큰 거라는데 이모가?
엄청 크진 않, 않는데, 잠깐만요. 이렇게 신었습니다.